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은 9월 20일 화요일 오후 10시 20분입니다. 이제 눈이 가물가물합니다. 짧게 올리고 그냥 후딱 자러 가야겠습니다. 보유자산은 뭐 어제랑 비슷합니다. 달라진 게 매번 없는 보유자산, 그렇죠. 매번 그렇습니다. 또 지금 30만원 아까 또 완료했고, 거래 내역 이오스백에 팔았죠. 그렇습니다. 예, 보유자산은 뭐 그렇고 그냥 비트코인 여전히 편영역 30만원 정도, 아침이랑 비슷해요. 그리고 이더리움 간신히 40만원 버티고 있고, 뭐 크게 오른 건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냥 간신히 버티는 정도다, 대부분 다 그런 느낌이고요. 오른 건 별로 없고 떨어진 건 좀 있고 뭐 이런 수준입니다. 그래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은 것만으로 뭐 다행으로 여겨야 할까요? 뭐 이 정도인 것 같네요. 그렇습니다. 비트코인입니다. 지금 1400, 500선인데요. 11,000에서 한 400달러 떨어진 이후에 오늘까지는 어떻게든지 한번 좀 버텨주는 것 같은데 또 모르죠. 예, 오늘 밤에 또 1500인데 만 깨질지 9600 CME 갭 채우러 갈지 어떨지 또 한번 더 지켜보시죠. 사람 일은 모르는 겁니다. 그래요. 오늘도 뭐 일반적인 얘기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비트코인 9600달러 CME 갭 채우러 가냐 마냐 뭐 그 얘기를 하고 있고, 또 이럴 때일수록 비트코인에 주목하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도 있기도 합니다. 뭐 사람들 뭐 다 한 얘기니까 뭐 그래봐야 뭐 다 트위터 다 인용해서 한 얘기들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되고요. 요건 좀 그런데 브라질의 펀드 운용하는 회사가 해시덱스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서 비트코인 ETF 상품을 세계 최초로 출시한다고 합니다. 제가 뭐 나라를 제가 차별하는 건 아닌데 이게 이제 미국이나 일본에서 나왔으면은 좀 더 파급 효과가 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브라질 많이 어렵죠. 지금 요즘 브라질하고 또 이제 장소가 버뮤다다 보니까 브라질 버뮤다 조금 뭐랄까 기대를 하기는 좀 그래요. 근데 이게 일단 세계 최초니까 여기서 자극을 받아가지고 여러 나라에서 또 이런 또 좋은 그런 상품이 또 나오기를 기대합니다. 아무래도 그럼 또 사람들의 또 이목이 더 집중이 되겠죠. 미국 얘기입니다. 위스콘신 후보인데 정치적 후원금이죠. 이걸 이제 비트코인으로 받겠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런 사람이 몇 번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 목적은 뭐냐면 코인충들의 투표를 좀 받아보겠다 그 얘기예요. 그래 뭐 의도가 그렇다 치더라도 뭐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대한민국도 내년 내후년 대선이 있습니다. 과연 선거에서 또 대한민국도 이런 식으로 뭐 코인에 관련된 공약이 나올지 한번 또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겁니다. 그래요. 이란 얘기입니다. 발전소 3곳 채굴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허가를 내준 것 같습니다. 해가지고 이제 전력 공급 허가가 났습니다. 여기는 아예 국가적인 산업으로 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요. 그리고 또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의원님이 주최하에 지금 국회 세미나가 열려가지고 코인에 관련 그 가상자산 업법법 제정을 위한 세미나가 열렸는데 여기서 이제 뭐 이런저런 논의가 있었나 봐요. 뭐 다들 뭐 그렇습니다만 한마디로 규제를 좀 완화하자 이런 얘기도 있고, 뭐 특금법 의무 같은 거 제대로 좀 만들자 뭐 그런 식의 얘기도 있습니다. 만약 뭐 다 좋은 내용들이니까 찾아보시면 돼요. 여기저기 다 퍼져 있습니다, 내용은. 그런데 지금 현재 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가장 걸림돌 되는 건 사실은 은행이에요, 은행. 은행에서 많이 반대하죠. 근데 은행을 보게 되면은 글로벌 은행도 20년 동안 수천조를 세탁하는 연루 의혹이 있습니다. 비트코인으로 뭐 세탁하냐, 뭐 어둠의 자금 어쩌고 떠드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현금이, 은행이 가장 그 세탁하는데 중심이에요. 사실은 사람들 대부분 다 알고 있는 것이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득권이 은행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, 신한은행 본부장께서도 디파이 은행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은행이 중앙집권적 형태의 대표적인 것인데 거기에서 탈중앙의 대표적인 디파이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모순이죠. 근데 뭐 이분도 뭐 어쩔 수 없는 기득권이고, 또 기업이라는 것은 또 기업의 뭐 이윤 창출이 최고니까 상품화해서 뭔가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것을 얘기를 하는 게 옳겠죠. 뭐 이해는 되지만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. 뭐 그래요. 뭐 다 그렇죠. 뭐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미국의 통화감독청에서 얘기를 한 건데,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시중은행에서 지급준비금 보유를 허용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, 뭐 그냥 뭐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디파이 간단한 얘기인데 전 처음 들어보는데 뭐 이런 것도 있었나 봐요. SBTC라서 팀 해체되자마자 24시간 98% 하락 뭐 이런 코인도 있었나 봅니다. 뭐 모르는 코인이니까 하여간 이만큼 위험한 그런 코인판이고요. 라이트코인 RPG 게임이 하나 나왔죠. 뭐 이름도 참 발음하기 힘든데, 라이트 브링어 여기인데 이 게임을 하려면 라이트코인이 있어야 된답니다. 게임 플레이가 불가능하대요. 아니 그냥 게임을 할 수 있게 해주고 라이트코인이 있으면 조금 더 좀 편하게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아예 안 된다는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냐. 그리고 마지막 그 네오 플라밍고 내용 약간 변경된 내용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이 정도겠네요. 아, 너무 졸려가지고 이 정도입니다. 뭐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더 하락할 거라고 생각은 되지만 그래도 뭐 희망을 또 가져보죠. 근데 하락을 안 했으면 하는 또 그런 바람도 물론 있습니다. 저희 뭐 존버니까 항상 그렇죠. 예, 오늘도 또 이렇게 또 하루가 갔고요. 내일도 또 뭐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됩니다. 일단 연말까지 하여튼 잘 한번 버텨보면서 수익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오늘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